하나님의 옛날 이야기, 그 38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왼손잡이 사사였던 에훗과 함께 모압을 무찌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평화로운 날들을 이어갔어요. 그렇게 평화로운 날들이 이어지던 어느 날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어떻게 위기에서 이스라엘을 구했는지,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도 말이죠. 참 어리석지 않나요? 그런데 사실 이미 죄가 들어와 있는 사람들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에요. 죄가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그것이거든요. 그렇게 이스라엘은 또다시 하나님이 아닌 죄의 말을 듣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의 모습이 너무나도 마음 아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번에도 또다시 이스라엘을 구하실 준비를 하셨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의 이름은 드보라였어요. 성은 드, 이름은 보라. 이름이 참 예쁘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번에 준비하신 사사는 바로 여자 사사 드보라였어요. 드보라는 아주 지혜롭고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드보라에게 찾아와 고민을 나누고 하나님의 뜻을 듣곤 했어요. 그리고 드보라는 이스라엘의 재판관으로 야자나무 아래에 앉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재판을 해주었죠. 그래서 사람들은 그 나무를 드보라의 야자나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며 말씀하셨어요. 드보라야, 내가 너를 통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킬 거란다. 너는 이제 사사가 되어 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거라. 드보라는 그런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기도했어요. 그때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한 나라가 있었어요. 바로 가나안 땅에서 가장 강하고 무서웠던 하솔이라는 나라였어요. 그들의 왕이었던 야빈은 아주 무서웠고 그의 장군이었던 시스라는 무려 철로 된 전차 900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지금으로 보면 무서운 탱크가 900대나 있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하솔의 군대 앞에서 무서워 벌벌 떨었어요. 그때였어요. 하나님께서 사사로 준비하셨던 드보라가 믿음으로 일어섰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군이었던 바락을 불렀죠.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바락 장군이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하솔을 무찌를 준비를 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장군 바락은 우물쭈물 바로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사실 장군 바락도 겁이 났거든요.
저기 드보라 씨, 혹시 싸우러 갈 때 좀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뭐 무서운 건 아니고 그냥 <laughs> 무서워요.
드보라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요. 함께 갈게요. 하지만 이번 전쟁의 영광은 한 여인의 손에 돌아가게 될 거예요. 드보라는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래서 바락 장군과 함께 싸움터로 갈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드보라의 믿음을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드보라와 장군 바락과 함께 싸우시며 이스라엘을 하솔의 손에서 구해주셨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죄를 다스리지 못해 하나님을 떠나고 말았지만 하나님은 어떤 순간에도 이스라엘을 잊지 않으시고 구원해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오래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 바로 언약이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약속을 지금도 잊지 않고 계세요. 보내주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히 함께 살 집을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오늘 밤 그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마음껏 상상하며 기쁘게 잠들기로 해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할까요? 잘 자요. 안녕.